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Q9 블루투스 마이크 업그레이드 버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러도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 안에는 Q9 블루투스 마이크 설명서, 케이블선 2개가 있습니다. 먼저 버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은 전원, on off, 메뉴, 볼륨, 이전곡, 중지 재생, 다음 곡, 고음, 저음, 에코, 반주가 있습니다. 먼저 무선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주시고요.
Bluetooth mode.
여기 위에 창을 열어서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을 터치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연결을 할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만큼 이렇게 이 블루투스 마이크로 휴대폰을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큰 부분을 아래쪽에 꽂아주시고 작은 부분을 휴대폰에 꽂아주시게 되면 이렇게 충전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노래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의 가을 아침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자, 이렇게 무선으로 연결하고 충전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유선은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생긴 케이블을 가져와서 눕힌 다음 이렇게 충전기 모양을 스피커 아래쪽에다가 꽂아주시고 아래쪽에, 휴대폰 아래쪽에 동그라미 구멍에 이걸 꽂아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자, 이렇게 되었고요. 미러볼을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luetooth mode.
미러볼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먼저 미러볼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쪽에다 그냥 꽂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불빛이 반짝반짝 하겠죠? 그러면은 불을 끄고 반짝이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가을 아침 처음부터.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